You are what you eat. 당신의 삶은 당신이 먹는 것이 좌우한다. 암이 진짜 싫어하는 일곱 가지 음식. 혹시 지금 먹고 있는 음식들이 암세포를 키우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? 사실 우리 주변에 암이 정말 싫어하는 음식들이 널려 있는데 제대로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. 특히 어떤 건 암 예방의 특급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뭘까? 지금부터 암이 알아서 피하는 음식 일곱 가지를 알려줄게. 일. 냉압착 들기름 and 아마씨유. 솔직히 이건 모르면 손해야. 냉압착 들기름과 아마씨유는 단순한 식용유가 아니야. 얘네 안에 든 오메가 삼는 암세포가 제일 싫어하는 성분 중 하나거든. 암세포가 퍼지는 걸 막고 염증을 줄이는데 최고라고. 꼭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걸 고르고 요리 후에 살짝 뿌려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게 베스트야. 매일매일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해. 이. 채소. 이건 두말할 필요도 없어. 채소는 암 예방의 기본 중에 기본. 하루에 최소 사백 그램 이상 넉넉히 먹을수록 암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어. 생으로 갈아 마시거나 수프로 끓여 먹는 등 다양하게 즐겨봐. 삼. 발효식품. 우리 장 속에 사는 미생물들이 암과 싸우는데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아? 김치, 된장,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들은 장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팍팍 올려줘. 특히 청국장은 암세포가 아주 질색하는 성분들이 가득하니 꼭 챙겨 먹어. 사. 콩류 대두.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보물 창고야. 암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필수적인 영양소인 단백질을 채워주면서 동시에 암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준대. 콩밥, 두유 등으로 일상에서 콩을 가까이 해봐. 오. 버섯. 버섯 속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최대로 끌어올려줘. 비싼 약용 버섯이 아니어도 괜찮아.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 등도 충분히 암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어. 다양한 버섯 요리를 즐겨봐. 육. 견과류 and 씨알유. 매일 한 줌의 견과류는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지? 특히 호두는 오메가 삼와 오메가 육의 황금 비율을 자랑하니 암 예방에 더 효과적이야. 간식으로 과자 대신 견과류를 선택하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올 거야. 칠. 해조류. 바다의 보물 해조류. 미역, 다시마 같은 해조류는 이미 장수마을 사람들의 건강 비결로도 유명해. 면역력을 높이고 다양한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니 식탁에 자주 올려서 건강을 챙겨봐. 어때? 암이 싫어하는 음식들, 이제 좀 궁금증이 풀렸어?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해서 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든든하게 지켜내자고.